판결문 소멸시효 연장에 대한 거죠?
저희 근데 이거 늘 얘기해왔던 거긴 한데 이걸 조금 다르게 해석하면 제가 예전에 한번 여쭤봤던 거 기억하세요?
해보시겠어요? 한번?
연예인들의 그런 출장비?
임금?
아니 그런 지급 그런 금액은 기한이 1년이라고 나오는데 그것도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1년이죠. 네. 아, 어쨌든 임금은 1년인데 판결을 받으면 10년이 되는 거예요.
지급명령으로? 네. 네. 네.
네, 소멸시효.
행사비가 만약에 한 1,000만 원 정도 되면 해볼 만하구나.
네, 행사비, 예, 1,000만 원인데 지급명령이나 판결을 받으면 그때부터는 1년 지나기 전에 해야죠.
네.
그러면 10년이 되는 거고 10년 동안 못 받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거의 끝나가는데 이 사람이 잘 살고 있어요.
네.
아니면 가끔씩은 그런 경우가 있죠. 자식이 문제하니까 부모가 돈 안 주는데 부모님이 상속받을 것 같아요.
아.
있는 집이면 문제라도 나중에 상속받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예, 그런 경우가 있으면 연장해놔야 되죠.
아.
이거는.
아.
예.
돌아가실 때까지.
언제 올지 모르지, 기회가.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생각보다 판결문 받았는데 액수가 또 작은 돈이면 그냥 뭐 강제 집행하더라도 그런데 굉장히 큰 돈이면 이걸 소멸시효 지나가지고 뭐 날리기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판결문 어느 정도 이상 되면 이렇게 하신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판결문 첨부하셔가지고. 사례 한번 읽어보면 2012년 받아놓는 판결문이 있는데 소멸시효가 완성돼서 연장을 위해서 신청 가능하냐라고 했고요.
아.
뭐 10년 전에 친한 선배가 많네요.
아.
예. 선배가 많아요. 예.
후배는 없어.
예. 박 씨가 돈을 갚지 않고 연락 두절이 되자 민사소송을 통해서 승소 판결을 받았고 계속 잊고 살다가 9년이 지나가니까 소멸시효가 완성되기 전에 지급명령 신청해서 확정이 된 거예요. 근데 신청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지급명령이 확정이 되거나 민사소송 승소해야 되는 거니까 혹시나 안 되면 지급명령 민사소송 꼭 확정이나 승소될 수 있을 때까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멸시효가 연장되는 조건이 있는데
연장.
맞아. 이거 네.
그러니까 가끔씩은 10년이 넘었는데 못 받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한 경우가 있는데 못 받아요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 체크해주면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게 승인인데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우선은 채무자가 그 채권자에게 갚아야 할 돈의 일부만 변제하는 경우, 그러면은 그 남아있는 잔존 채무에 대해서도 묵시적으로 승인을 한 것으로 보고 이때부터 소멸시효가 중단됨과 동시에 다시 10년의 소멸시효가 진행이 됩니다. 예를 들어 계좌이체로 채무자가 돈을 조금씩 갚는 경우 이는 또 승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약간 인간의 호소에서 조금이라도 받으면 그때서부터 이제 연장을 하는 거구나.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증거를 만들어두면 좋고요.
네.
그래서 가끔씩은 10년이 넘었다고 하더라도 소멸시효는 받기로 한 날부터 되는 거거든요. 돈을 12년 전에 빌려줬는데 3년 후에 돈을 갚기로 했다. 그러면 9년이 남은 거잖아요.
음.
그러면 소멸시효가 다 지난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받기로 한 날 기준으로 해야 되고, 돈을 중간에 받은 게 있다 그러면 오래됐더라도 그때부터 되니까 받는 날로부터 10년이 안 되도록 꼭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신 증거를 남겨두면 좋겠죠.
음.
상대방이 불인정하지 않으니까 이체 내역이든 카톡이든 문자든 각서든 받아주면 좋고요.
음.
또 압류, 가압류, 가처분 경우에도 소멸시효가 중단돼 가지고 새롭게 소멸시효가 진행되니까 강제 집행을 하셔도 좋습니다.
음.
네.
또 소멸시효 지난 후.
네, 소멸시효가 지난 후 일부 변제를 하게 되면 시효 이익을 포기한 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나더라도 사실 변제를 받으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받아두시면 유리할 수 있습니다.